안녕하세요. 러블리즈 블러드 2배속 해볼게요. 일단 각형이 사실 삼각형 조합이 중요하죠. 설마 헬륨가스? 어!
All crews reporting. Good day, Commander.
아, 너무 좋잖아. 설마. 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수직 갑니다. 아, 이분이 저주까지 완전 콤보인데 의지예요. 그나마 괜찮고. 아, 과열할까 그냥? 과열이 좀 땡기는데. 아니다, 수집합시다. 응. 가까운데 저렇게 영웅 많이 뽑는 분이 있는 게 진짜 행운이죠. 보면.
Make it happen. Hailing frequencies open.
자, 저 수집합니다.
Hailing frequencies open.
사기라니요.
Good day, Commander.
사기 아니에요.
All crews report.
저기가 더 좋아요. 아칸이 좀 있어가지고. 주황님 뭐지?
Good day, Commander. Hailing frequencies open.
좋아 좋아.
Receiving transmission.
얘가 좀 잡을까? 뮤타랑 싸워도 될 것 같은데? 와, 헬륨가스가 처음에 떠버리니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장난 아닙니다 지금. 근데 지금 연두님이 안 오시는 게 진짜 행운이야.
Upgrade complete.
저한테도 뿌렸나요 혹시? 아직 안 맞았네 나는.
Upgrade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아, 저 그냥 킬만 하려고 갔던 건데 죄송해요. 그래서 뮤타랑 좀 싸우고 싶었거든요 제가. 그죠, 조합 장난 아닙니다.
All crews reporting.
지금 아칸이 좀 받쳐주고 있어가지고 사실 뮤탈도 이길 수 있지 않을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차피 얘는 못 잡고 요 두 개, 세 개가 너무 좀 꿀조합이라서 수집했고,
Upgrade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이제 헬륨가스 한 2업 정도만 더 해주면은
Research upgrade complete.
허금이 나오고요. 아, 난 이 친구랑 싸워야 되는데? 이제 문나이즈 잡을 수 있지 않나요? 데미지 들어갈걸?
Hailing frequencies open.
오, Defiler. 저기 가야돼, 저기 가야돼. 빨리 1호만 더, 1호만 더 하면은
Upgrade
문화재 더 빨리 잡을 수 있을 거야.
Not enough minerals.
그죠? 이제부터 문화재 잡죠. 벌써? 자, 영화, 아, 찾아가서 안 되는데. 아니, 이미 수집이라서 사실 뭐야. 그죠? 이미 수집이라 굳이 찾아가서가 필요한가 있으면 뭐 꿀이긴 하지만.
Forces are under
좋아, 지금 싸웁니다. 정말 이걸 원했거든요, 저는. 이게 조금이라도 받쳐주니까 물량 많이 없지만 지금 와씨, 생각했던 것만큼 막 대박은 아니야. 근데 만약에
Upgrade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오!
Not enough minerals.
저 못 배운 놈. 아, 좋았어. 다 잡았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억울한가 보죠. 그래도 억울해도 저건 아니야. 아, 이거 뭐 정예가 되든 딱이긴 한데 사실. 이거 여기 가자고요. 저 디파 어떻게 잡냐가 문제인데, 요 정도 비면은 난 널 잡으러 왔다고 친구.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왜요, 왜? 그럼 어디 가요, 제가? <laughs> 어디 가요?
Not enough minerals.
방금 스톰 소리 좀 난 것 같은데 아닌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디파 죽었나요? 아, 이분 죽었다, 디파. 와, 이러면 진짜 수집한 이유 없는데. 어? 럽사케가?
Upgrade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럽사케 있으면 얘기 좀 다르죠.
Hailing frequencies open.
어, 디파까지? 나 못 참겠다. 아니, 이건 못 참죠.
Good day.
이건 진짜 못 참지. 아추 좋아요.
Hailing frequencies open. Good day. Set a course.
Nice.
Make it slow.
Nice.
Receiving transmission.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빨리 바꾸자, 빨리 바꾸자. 삼각형 또 나왔습니다. 뭐 나왔지? <laughs> 헬륨가스 또 나왔어. 아니야? 아니에요. 뭐가 헬륨가스 뭐야 방금? 일단 아비터 있는 거 자체가 사기입니다. 이미주랑. 이분 여기 아무것도 없어 지금. 아 잠깐만, 일몽이 잡고 가자. 일몽이 잡고 가. 오 잠깐, 뭐 있네. 예인이도 있고. 어씨, 갑자기 또 엄청 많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Upgrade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저희 잡고 싶은 친구들이 좀 많아요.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Upgrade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계속 주시는데 키를? 정리의 배경은 둘 다 얻었고 좋습니다. 사실 럽사케가 진짜 갖고 싶었어요. 뺏는 게 가능해서 과일 가게까지. 이제 더 안 뽑으실 거면은 마무리하죠.
Hailing frequencies open.
다음은 파랑.
Take it slow.
아 잠깐만. 아! 이거 진짜 선 넘었다, 그죠? 다음으로 좀 와, 여기가 진짜 사실 이분은 저 지금 못 이기시죠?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저 공중만 아니면은 지금 저 너무 메카닉의 아비터 조합 너무 사기예요. 지금 삼각형이 원래 이렇게 잘 뜨지 않는데 지금 좀 잘 떴어, 그죠? 업하자 그냥.
Upgrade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좋습니다. 아, 이게 다크론 못 잡죠. 벌탱 조합 너무 세고. 예쁜 여자가 되는 법이 있으세요. 좀 손해보더라도 잡으러 갈까? 그죠? 조금 손해보더라도 저 예쁜 여자가 되는 법 잡으면은 뭐 나름 나쁘지 않습니다.
Upgrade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어차피 이분 만한 한계가 있거든요. 좋아, 나이스. 서지수까지 미네랄 1호 넣고 업그레이드 해주고.
Upgrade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이제 적입니다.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이분 나올 것 같은데 아직인가? 커세어가 두 마리예요? 저도 꽤 부럽네.
Upgrade complete. Upgrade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아무것도 없겠지 안에? 됐고. 아, 의지예요? 의지셨구나.
Not enough mineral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저 커세어가 지금 너무 갖고 싶거든요. 근데 지금 가질 방법이 없어가지고 제 입장에서. 됐어. 와, 커세어 두 마리. 아씨, 잠깐, 이게 컨이 안 되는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내정 좋을 것 같습니다. 특수니 가볼까? 여러분. 오! 아, 밀정원이 나왔고요. 이것까지? Nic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비밀 정원이 좋진 않죠. 아, 의지야, 이분도? <laughs> 의지가 많네요, 이번 판. 봅시다. 이분 살아나실 것 같고 바꿔야 될 것 같기도 해요.
Not enough mineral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잠깐만, 더 가지고 싶은 친구가 생겼습니다. 됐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커서는 3마리? 지죠. 이 못 이길 것 같은데 이거?
빨리 바꿔주는 것도 나쁘지 않은 판단. Nice.
Upgrade complete.
자, 저거까지 잡으러 갑시다 우리.
Upgrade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쓰셔야죠. 근데 쓰고 남으면은 남아있는 친구가 아, 양쪽에 수집이 두 명이라서 재정비 좀 합시다. <laughs> 근데 진짜 많긴 해. 일단 치료 좀 하고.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아, 잠깐만. 스카웃이네. 빨리 가자. 바꿀까 그냥? Nice. 아칸으로 가주는 거 좋고요.
Not enough mineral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한 마리 죽었어, 커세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무적인가요 혹시? 아, 그렇네. 책갈피도 얻었고. <laughs> 저한테 주신 거예요. 일단 좀 많이 모아놓읍시다 여러분. 조합이 되면 더 셀 것 같거든요.
또 와갖고. 아씨, 너무 아까워 진짜. 탈. 상대는? 지금 탈을 잡을 수 있는 친구가 있나? 아칸? 좀 아깝긴 하다. 그냥 싸워보죠. 모으자. 라군이에요? 아, 아칸이네. 비밀은 결국 때려 잡았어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근데 바꿀게요. 수정이
Did someone page me?
설마 서지수 아니죠? 아니고 1업 8 1업만 해주고 심야 남겨둡시다.
Upgrade complete.
죽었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너무 많아. 정신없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특수는 믿어봅니다. 이제 진짜로 끝내보자. 아, 이거 가지고 있다고 해서 다 안 나옵니다. 문나이트 좋고요. 디파 많아요. 정리 넌 좀 쉬어라, 예인아. 일로와. 예인아 고생했어. 아직 포기 안 했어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Upgrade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왜 그랬어요? 심해 하나 뭐 나올지 모릅니다. 오! 와! 와, 방심했다. 와, 안되겠다.
Did someone page me?
일단 이 친구 끝내고. 아, <clears throat>
Not enough minerals. Upgrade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그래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럼 뭐 어쩔 수 없지. 근데 진짜 끝났습니다. 다음 아칸? 아칸 너무 세. 27업이라서 너무 대놓고 가는데 이거? 아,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다이렉트 들어가면 여기도 가겠는데 그냥 여기 이거 빼고 들어가면 되거든요 사실. 엽삭해가지고. 근데 이게 다이렉트로 못 가고 여기로 거쳐서 가야 되는데 그러면 아칸이 변수가 있어서. 몰라? 모르나요 혹시? 근데 뭐 모은다고 해서 제가 나쁠 건 없으니까. 진화 가능 새벽별. 뭐 나왔죠? 아칸 다 이러면 갑시다. 아칸 다 이러면 뭐 할만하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특수유닛 또 나왔고 또 모아볼까요? 지금 우리 공중 있나요? 아, 이 특수유닛이 다 좀 그랬네. 각형이 기대해봅니다. 와, 뭐야!
Transmission.
헬륨가스가 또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제 그냥 다 데려갈까, 여러분? 뭐 이렇게 주시면은 사실 제가 가서 잡아도 되고요. 아직 안 나가고 있었어요. 끝났고. 예인이가 죽었네. 아, 예인이가 그러지마. 그냥 대놓고 가서 끝낼게. <laughs> 수고하셨습니다.